너는 배신자야?
혹독한 겨울 차가운 적막을 깨고 일본인 딸과 아버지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후진국 일본에 못 살겠다고 일본을 떠나 선진국 한국으로 가겠다는 여성과 그것을 보고 배신자라고 소리치며 완강히 반대하는 아버지가 한치의 양보도 없는데요. 하지만 몇 달 후 아버지는 일본의 충격적인 현실을 경험하고 결국 딸에게 용서를 빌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경험을 통해 그렇게 완강하던 아버지가 변하게 된 것일까요? 오늘의 사연 일본인 딸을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의 일본인 일러스트레이터 아오미라고 해요. 일본 도쿄에 살아요. 매일 작은 아파트에서 겨울의 혹한과 맞서고 있어요. 도쿄의 겨울은 영화 속 아름다운 눈 풍경처럼 로맨틱하지 않고 거칠고 추워서 때로는 외로움이 밀려와요. 좁은 골목 사이로 세차게 부는 바람이 오래된 아파트 곳곳 틈새로 스며들었어요. 아침마다 눈을 뜨면 찬 공기가 제 피부를 스치면서 겨울과의 긴 싸움이 어서 끝났으면 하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도쿄의 아름다움을 즐기려고 애썼어요. 겨울빛은 부드럽고 눈이 내리면 도시를 흰 담요처럼 덮어주었어요. 저는 그런 순간들을 스케치로 담는 것을 좋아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걱정으로 가득 차서 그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끼기 어려웠어요. 길거리의 사람들이 추위와 높은 생활비에 대해 불평하는 소리가 들렸고 가끔은 저도 그 소리에 동참하며 이 얼어붙은 도시에 희망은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일을 해도 겨울은 끝나지 않을 것 같고 필요한 온기조차 결코 찾아오지 않는 것만 같았어요. 저녁마다 창가에 앉아 어둠을 몰아내려는 듯 빛나는 가로등 아래 도시를 바라보았어요. 그러면서 제 마음 한켠에서는 좀 더 따뜻한 혹은 매서운 추위로부터 안전한 곳을 꿈꾸기도 했어요. 그러나 곧바로 도쿄가 제 집임을 상기했어요. 이 거리에서 자라왔고 도시의 소리와 고난과도 함께해왔어요. 그래도 때로는 조금 더 따뜻하고 걱정이 덜한 삶을 바랐어요. 차가운 도시는 제게 모든 작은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오래된 아파트들이 바람에 한숨 짓는 것처럼 느껴졌고 얼어붙은 인도가 가로등 아래서 반짝이는 모습, 작은 가게들이 추위에 맞서 문을 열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보였어요. 모든 소리와 풍경 속에는 고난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그러나 이 얼어붙은 도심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불꽃이 제 안에 있었어요. 제 예술은 저의 희망이었어요. 그림을 그릴 때마다 저는 마음속에서 차가움이 지배하지 않는 세상을 상상했어요. 밝은 색과 부드러운 선으로 겨울이 친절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도시의 모습을 그렸어요. 때로는 따뜻한 카페와 웃음 가득한 사람들이 넘치는 도시를 그리며 언젠가 이 추위와의 싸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안식을 찾을 수 있으리라 다짐했어요.
지금은 매일 그림을 그리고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어요. 한 장의 스케치가 차가운 밤에 맞서는 작은 반란이 되었어요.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예술이 가장 추운 밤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고 믿었어요. 제 마음은 큰 꿈을 품고 있었어요. 빛 그리고 추위와 높은 비용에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미래를 꿈꿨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겪은 이야기, 얼어붙은 도시에 맞선 저의 싸움이에요. 작고 때론 벅차지만 매일 조금의 희망과 아름다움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계속 그리며 쌓아온 길 끝에 더 밝고 따뜻한 곳을 찾을 수 있으리라 다짐했어요. 어느 비 오는 오후 저는 도쿄의 작은 책상 앞에 앉아 또 다른 길고 추운 하루에 지쳐 있었어요. 잠시 휴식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다음 그림에 쓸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 노트북을 켰어요. 여러 블로그와 웹사이트를 스크롤하다가 갑자기 눈에 띄는 다채로운 그림과 밝은 제목의 블로그를 발견했어요. 그 블로그는 한국에 사는 지연라는 젊은 여성이 쓴 글이었는데 글과 사진은 에너지와 따뜻함으로 가득해 저에게 부족했던 차가운 모든 것을 채워주는 느낌이었어요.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한국이 저렇게 살기 좋단 말이야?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읽기 시작하자 제 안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지연은 한국에서의 일상생활을 즐거운 마음으로 풀어냈어요. 비 오는 날에도 밝게 웃는 사람들이 가득한 도시의 거리, 따뜻한 카페, 친절한 사람들, 심지어 아늑하고 편안한 대중교통까지도 생생하게 묘사했어요. 저는 반짝이는 불빛을 보며 분주한 서울거리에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그녀의 글을 읽을수록 저는 다른 삶을 상상하게 되었어요. 친구의 온기와 환영받는 느낌이 넘치는 곳에서 살아가는 삶 말이에요. 지연은 그녀가 일하는 서울의 작은 디자인 회사에서 대해서도 소개해줬어요. 그곳에서는 작은 업무 성과에도 축하하고 사무실 구석구석이 다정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해요. 글을 읽다 어느덧 제 마음은 한국에서의 더 따뜻하고 친근한 환경을 부러워하고 있었어요. 글을 읽는 동안 마치 지연이가 직접 제게 말을 건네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녀의 단순하고 명료한 말투가 제게 또 다른 삶의 길이 있을 수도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어요. 지연이는 한국 생활에도 어려움이 있지만 그 안에 커뮤니티와 희망의 정신이 있어 모든 것이 가능해 보인다고 설명했어요. 그러면서 저도 언젠가는 추위가 더 이상 제 하루를 지배하지 않는 곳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그림들이 창의성을 기념하고 사람들을 아끼는 도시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해 보기도 했어요. 창밖의 비는 점점 잦아들었고 제 안에서도 뭔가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지연의 밝은 이야기가 저에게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는 용기를 주었어요. 저는 따뜻한 불빛이 가득한 분주한 거리를 걷고 새로운 친구와 함께 뜨거운 차 한 잔을 나누며 붐비는 카페에서 농담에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그녀의 블로그는 어두운 비 오는 날의 한 줄기 햇살과도 같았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약속으로 가득했고 한 장의 사진 한 장 한 장은 어려움 속에서도 인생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그 블로그의 댓글에 어쩌면 이 차가운 도시 밖에서 따뜻함과 기쁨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라는 적었어요. 그날 지연의 블로그를 읽은 후 저는 점점 커져가는 결심을 느꼈어요. 도쿄의 차가움과 고난이 제 꿈을 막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결심했어요. 제 예술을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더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따뜻한 색채와 부드러운 선으로 가득 찬 새로운 미래를 스케치하기 시작했어요. 지연의 블로그를 읽고 작은 희망의 불씨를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도쿄에서의 삶은 여전히 투쟁과 갈등으로 무겁게 느껴졌어요. 매일 아침 걱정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지고 눈을 떴어요. 제 삶을 바꾸고 싶다면 우선 이 얼어붙은 도시 속에 저를 가두고 있는 수많은 도전들을 마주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에게 제 심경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가족들은 저를 아끼고 걱정해 주셨지만 현실적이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특히 아버지께서는 여기 안정된 직장이 있는데 멍청하게 도쿄를 왜 떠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사랑에서 우러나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꿈을 쫓아야 할지 안전하고 익숙한 곳에 머물러야 할지 갈등했어요. 가족을 사랑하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온기와 창의성 그리고 다른 삶을 간절히 원했어요. 긴 하루의 불안한 생각이 쌓인 저녁 늦은 시간, 저는 책상 앞에 앉아 스케치북을 펼쳤어요. 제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려고 했어요. 얼어붙은 거리와 차가운 얼굴들을 그리면서도 어둠을 뚫고 싸우는 작은 빛의 불꽃들을 함께 그렸어요. 연필선 하나하나에 제 두려움과 좌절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제 내면과 외부의 끝없는 겨울에 맞서는 저만의 방식이었어요. 이러한 갈등의 순간 속에서 제 삶은 혹독한 현실과 연약한 꿈이 뒤섞인 것임을 깨달았어요. 때때로 길을 잃은 듯 추위가 영원히 저를 놓아주지 않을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 도시에 맞서는 것 자체가 작은 승리라는 것도 알았어요. 설령 투쟁이 너무 강하게 느껴질 때에도 저는 계속 싸워나가겠다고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오랜 시간 꿈꾸고 계획한 끝에 저는 마침내 도쿄를 뒤로하고 한국으로 무작정 떠나기로 했어요. 몇 달 동안 열심히 돈도 모으고 매일 한국어를 연습하며 오늘 드디어 한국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작은 아파트를 한 번 더 둘러보며 익숙한 차가운 벽과 삐걱거리는 바닥이 지금까지 겪어온 고난들을 떠올리게 했지만 동시에 제 안에 자라난 희망의 불씨도 기억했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날이야 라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저는 차가운 도쿄의 아침 공기를 맞으며 밖으로 나갔어요.
도시는 고요했고 공기는 상쾌했어요. 아직도 볼에 차가운 기운이 스치긴 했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따스한 온기가 느껴졌어요. 매 걸음마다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여정 같았어요. 기차에 탔을 때 저는 창가에 앉아 도시가 천천히 지나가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건물들, 거리, 사람들 모두 익숙하면서도 씁쓸한 리듬을 타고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도쿄가 저에게 준 모든 것에 깊은 감사를 느꼈지만 이제는 새로운 길로 나아갈 때임을 알았어요. 비행기에 탑승하는 순간 설렘과 약간의 두려움이 공존했어요. 좌석에 앉아 마음을 진정시키려 애쓰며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오랫동안 익숙했던 도시를 뒤로할 때 눈앞에 펼쳐진 광활한 땅과 어둠 위에 흩어진 별처럼 보이는 작은 불빛들을 보며 자유로움을 느꼈어요. 그 순간 저는 서울에서의 미래와 제 예술이 새로운 삶을 어떻게 반영할지 상상했어요. 비행은 길게 느껴졌지만 저는 노트북에 스케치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비행기, 구름, 그리고 한국에서 찾고 싶은 따뜻한 장소들의 작은 낙서를 그렸어요. 연필을 한 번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제 마음은 가벼워지는 듯 했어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아늑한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일하며 편안함과 창의성이 넘치는 도시를 탐험하는 모습을 그려보았어요. 마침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경이로움에 차 있었어요. 모든 것이 새롭고 밝게 느껴졌어요. 공항은 깨끗하고 넓었으며 다정한 얼굴들과 따뜻한 목소리들이 넘쳐났어요. 차가운 도쿄의 냉기를 잊게 해주는 실내 조명의 따스함을 느끼며 터미널을 걸었어요. 현대적인 디자인과 쾌활한 분위기에 감탄하며 만나는 모든 미소가 제가 옳은 선택을 했음을 확신시켜 주었어요. 공항 밖에서는 기차와 버스가 사람들을 목적지로 데려다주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어요. 깔끔하게 정돈된 차량들과 행복하고 편안해 보이는 사람들이 가득한 역을 보며 저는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설렘과 약간의 긴장을 동시에 느꼈어요. 주변의 모든 소리, 빛, 그리고 미소가 다른 삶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았어요. 한국에 도착해서 꿈에 그리던 햇살 아래 반짝이는 건물들이 있는 분주한 거리를 걸었고 신선한 음식 냄새와 웃음소리가 가득한 작은 가게와 카페에 들렀어요. 몇몇 한국인들과도 어설픈 한국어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들은 따뜻한 말과 진심 어린 조언으로 저를 반겨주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며 저는 더욱 큰 희망과 결심을 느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도쿄에서 겪었던 차갑고 험했던 기억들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깨달았어요. 이 새로운 땅의 구석구석을 탐험하고 그 문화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며 제 예술이 사람들의 온기 속에서 성장하도록 하리라는 약속을 스스로에게 했어요. 저는 아침을 아늑한 주방에서 뜨거운 차 한 잔으로 시작했어요. 그 차 향기가 방 안을 가득 채우며 미소를 짓게 했어요.
가끔 도쿄의 익숙한 거리들이 그리워지긴 했지만 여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생각에 설렘이 넘쳤어요. 서울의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일할 일이 정해져 있었거든요. 다른 창의적인 사람들과 함께 일할 생각에 희망과 에너지가 가득했어요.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첫 출근 날, 저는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건물에 들어서자마자 친절한 접수원이 밝고 따뜻한 분위기의 사무공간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스튜디오에는 넓은 창문이 많아 자연광이 쏟아져 들어왔고 벽에는 다채로운 작품들이 장식되어 있었어요. 스케치와 아이디어 회의를 위한 작은 코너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제 창의적인 정신이 드디어 이해받고 인정받는 느낌이었어요. 새로운 동료들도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큰 미소로 자기소개를 하며 편안하게 해주셨고 친절한 진아라는 여성 동료가 시간을 내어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아이디어를 나누며 이야기할 때마다 제 심장은 두려움이 아니라 설렘으로 빠르게 뛰었어요. 드디어 제 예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의미 있는 무언가에 기여할 수 있는 곳에 있게 된 거예요. 점심시간에는 모두 근처 식당으로 갔어요. 갓 지은 음식 냄새와 즐거운 대화 소리 덕분에 식사가 축제처럼 느껴졌어요. 매콤하고 따뜻한 현지 음식을 맛보며 여기서는 음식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동료들과 함께 앉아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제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오랜만에 제 아이디어와 안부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스튜디오로 돌아와서는 일이 도전적이면서도 흥미로웠어요. 새로운 디자인을 위해 몇 시간씩 스케치하고 색칠하고 아이디어를 구상했어요. 연필을 들 때마다 마치 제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느낌이었어요. 상사께서도 제 새로운 시각이 팀에 꼭 필요하다며 격려해 주셨어요. 저는 업무의 기술적인 부분뿐 아니라 이 새로운 업무 문화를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쉬는 시간마다 동료들과 함께 한국어를 연습하며 제 자신을 표현하는 데 점점 더 자신감을 얻었어요. 때때로 예전 도쿄의 생활이 그리워지는 순간이 있었어요. 가끔씩 조용히 책상에 앉아 옛 도시의 차가운 거리와 익숙한 소리를 생각하곤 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튜디오에서 만난 미소 짓는 동료들, 벽에 걸린 다채로운 예술 작품들을 보며 제가 올바른 선택을 했음을 다시금 깨달았어요. 새로운 시작에는 그 나름의 도전들이 따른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며 그 모든 도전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발판임을 믿었어요. 퇴근 후에는 동네를 천천히 걸으며 여유를 즐겼어요. 이곳 거리는 분주하면서도 따뜻한 정취가 느껴졌어요. 작은 카페에 들러 대화의 따스함과 친절한 서비스를 경험하며 집처럼 편안함을 느꼈어요. 이웃들의 이름도 서서히 익히게 되었고 그들은 항상 미소와 따뜻한 말로 저를 반겨주셨어요.
하루하루 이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점점 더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고 제 기분도 한층 밝아졌어요. 집에 돌아와서는 제가 직접 만든 그림, 가족 사진, 그리고 꿈을 떠올리게 하는 다채로운 스케치들로 아파트를 꾸몄어요. 그 작은 소품들이 공간을 제 것처럼 느끼게 해주었어요. 저녁마다 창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지난 도쿄의 차가운 기억들이 사라지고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의 온기로 둘러싸여 있다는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매일 저는 여기 제자리가 맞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새로운 한국어 단어도 배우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며 서울의 일상 속 아름다움에서 영감을 찾았어요. 이 새로운 시작은 쉽지 않았지만 하루하루 제 자신은 더 자신감 있고 단단해졌어요. 친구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 줄의 연필선, 그리고 함께 나눈 웃음들이 저를 희망과 온기로 가득 찬 미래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매일 아침 아파트를 나설 때마다 분주하면서도 따뜻한 도시를 보게 돼요. 늘 같은 길로 출근하지만 동네의 모든 구석구석이 익숙하게 느껴져요. 가게 주인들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네면 그들의 미소 덕분에 저는 이 공동체의 한 부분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사무실 근처 작은 공원에서는 점심시간마다 앉아 가족들이 놀고 아이들이 뛰어다니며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바라봐요. 단순한 장면이지만 그 안에서 깊은 평화와 소속감을 느낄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웃음과 아이디어를 나누며 보냈어요. 한 번은 매우 도전적인 프로젝트를 함께 하던 날이 기억에 남아요. 팀원들이 밤늦게까지 함께 일했지만 서로를 격려하며 힘을 보태주었어요. 중간중간 쉬면서 각자의 삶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 그 순간 협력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날 밤 부드러운 가로등 불빛 아래 집으로 걸어가면서 우리 팀워크에 자부심을 느끼고 소중한 우정에 감사했어요. 도쿄에 있는 가족들도 제 변화를 알아봐 주셨어요. 화상통화를 통해 제 스튜디오와 최근 작품들을 보여드렸더니 제 얼굴에 번진 미소와 설렘을 보시고 서서히 제 결정을 이해해 주셨어요. 한때 저와 한국을 의심하셨던 아버지께서 내게 맞는 자리 찾았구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간결하지만 자랑스러운 말씀이 제게 큰 의미로 다가왔어요. 도쿄를 떠난 결정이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여기서 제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니 모든 희생이 보상받는 느낌이 들어요. 때로는 향수에 잠기거나 제 생각에 확신이 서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도쿄의 차가운 거리와 힘들었던 날들의 기억이 스르륵 스며들 때도 있었지만 주위를 둘러보며 한국에서 새롭게 시작한 따뜻한 삶을 보았어요. 저를 도와준 친절한 한국 사람들, 함께 일하는 직장 동료들의 격려의 말, 그리고 제 예술에 영감을 준 아름다운 한국의 장면들이 모두 제 결심을 더욱 불타오르게 해줬어요.
이제 저는 한국에서 일 주년을 맞이하고 있어요. 제 작품이 지역 갤러리에서 전시되었고 그 자리는 웃음과 박수, 그리고 감동적인 대화들로 가득했어요. 관람객들이 제 작품을 보며 희망과 용기를 얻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 여정이 단순히 따뜻한 곳을 찾는 것뿐 아니라 제 꿈을 따를 용기를 찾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지금의 저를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제가 겪은 모든 도전과 어려움이 오늘의 승리로 이어졌어요. 앞으로도 새로운 장애물들이 다가오겠지만 이제 저는 그것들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있어요. 연필을 쥘 때마다 저는 예술, 우정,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찬 미래를 한 걸음씩 쌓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계속 전진하리라는 다짐을 스스로에게 하고 있습니다. 사연을 듣는 여러분들도 모두 바라는 꿈에 힘차게 도전해 보세요. 한 걸음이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보내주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익숙한 일본을 떠나 한국으로 온 아오미양의 멋진 도전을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따봉 코리아에서는 한국 문화와 한국인을 통한 감동적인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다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시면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이 기다려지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